이제 출시를 했지만 중요한 게 있죠. 과연 얼마나 좋아졌는가? 상위 라인업들은 <laughs> 욕을 좀 많이 먹었죠. 안녕하세요, 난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쟁입니다. 여러분, 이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막내라고 할 수 있죠. 60 시리즈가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 정확히는 이번에 출시한 거는 60 Ti고요. 60은 좀 나중에 출시를 합니다. 사실상 그래픽카드에서 가장 많이 구매하는 라인업 중에 하나가 이제 60과 60 Ti라고 할 수 있는데, 대부분 60 Ti가 3000, 4000번대는 굉장히 많이 판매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5000번대도 이제 좀 상위 라인업보다는 하위 라인업, 이제 보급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친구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 이제 출시를 했지만 중요한 게 있죠. 과연 얼마나 좋아졌는가? 상위 라인업들은 <laughs> 욕을 좀 많이 먹었죠. 90 같은 경우는 성능이 증가되긴 했지만 가격이 너무 과하게 비싸져가지고, 근데 80 생각보다 가성비예요. 이 지금 기준에서는 가격이 그래도 좀 많이 안정화돼가지고, 70 Ti도 초반 가격이 좀 비쌌는데 지금은 9070 XT 출시되고 나서 생각보다 가격 안정화가 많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성비가 안 좋았었던 건 좀 70이 좀 많이 안 좋았었는데, 아무튼 60 Ti는 일단 어떤 게 바뀌었냐. 이번 세대 같은 경우는 사실 깡성능 증가보다는 텐서코어 증가폭이 조금 많이 크다라고 보면 되는데, 60 시리즈도 마찬가지입니다. 텐서코어가 개수가 굉장히 많아지고 FP4를 지원을 하게 바뀌었다는 거, 사실 이번 세대에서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딱히 뭐 강조를 대부분은 안 하시더라고요. 그거 말고 전반적인 부분은 대부분 동일한데, 하드웨어 인코더랑 디코더 같은 경우가 이번 세대 많이 좋아졌는데 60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22 10비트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편집 작업에 있어서는 60 라인업을 구매를 하셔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 물론 이제 상위로 가면 갈수록 그 칩의 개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시퀀스에 소스를 많이 집어넣고 한다든지 하게 되면은 성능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대부분의 4K 뭐 소스 한 몇십 개씩 넣고 작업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수준에서는 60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60 Ti 같은 경우는 전세대랑 동일합니다. 비디오 메모리가 8기가, 16기가 라인업 두 개로 출시를 했고요. 전세대가 이제 16기가 메모리 라인업이 욕을 좀 많이 먹었죠. 많이 먹었었던 이유는 사실상 나머지 성능은 동일하고 비디오 메모리만 두 배였었는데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났었죠. 실질적으로 게이밍을 하시는 분들은 60 시리즈의 비램이 두 배가 되는 건 사실 큰 의미가 없거든요. 고해상도 라인업으로 가는 애들이 되면 그래도 그나마 나을 수 있는데, 근데 사실상 16기가 나왔었던 이유는 그때 이제 AI 관련한 기능 부분에서 비디오 메모리 많은 거를 사용해 보라고 해서 16기가 라인업이 났다고 생각하고, 사실 첫 출시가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 나갔었어요. 499달러. 그러니까 이제 8기가 제품에 비해서 100달러가 더 비쌌었습니다. 근데 449달러로 인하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100달러에서 50달러로 줄었었다. 근데 이번 5000번대 60 라인업 같은 경우는 거기서 전체적으로 20달러씩 더 빠졌습니다.
그래서 429달러랑 379달러로 MSRP 자체는 낮아졌어요. 물론 이번 세대 실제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여러 회사들에서 나오는 비래퍼 제품들 같은 경우는 단가가 MSRP보다 더 비싼 게 문제죠. 엔비디아가 칩 단가를 비싸게 준다. 환율까지 이제 거의 1,500원 <laughs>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 마진 남기려면 비싸게 팔 수밖에 없다. 뭐 여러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실질적인 구매 가격 자체는 4,000번대에 비해서 훨씬 비쌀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차이점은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이제 60인 것 치고는 전체적으로 업글이 되긴 했습니다. BRAM도 GDDR7 그대로 상위 라인업하고 동일하게 넣어줬고, 이 부분에서는 그래도 확실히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아무튼 근데 여러 가지 스펙이 다 바뀌었어도 다 필요 없죠. 실질적으로 성능이 어느 정도 증가되는지가 가장 중요할 텐데, 일단 오늘 테스트에 사용한 제품은 기가바이트에서 대여를 해주셨습니다. 기가바이트의 에어로입니다. 8기가 모델은 없어가지고 16기가 모델로 테스트를 했고요. 사실상 8기가나 16기가나 테스트 결과는 큰 차이 없을 겁니다. 물론 이제 4K에서는 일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비디오 메모리를 좀 많이 먹는 그런 거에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어차피 60은 저는 개인적으로 4K를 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실 그래픽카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부분 QHD 정도가 max라고 생각하고, 4K도 이번 세대 같은 경우는 그래도 multi-frame generation을 지원하는 게임 한정해서는 즐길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추천은 드리진 않습니다. 4K 60Hz를 즐기시는 게 아니신 이상은 고주사율을 하시고 싶다면 추천은 드리진 않고요. 전에 가져왔었던 자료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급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 보기가 조금 힘들었었어요. 편집자분도 사실상 자료를 만들었지만 거의 자료를 반쯤 갈아엎어서 <laughs> 진행을 하셨는데 점점 개선하면 되겠죠. 아무튼 5060 Ti 대 4060 Ti 비교구 둘 다 16기가 비디오 메모리 모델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몬스터 헌터 와일드부터 보겠습니다. 몬헌 와일드는 사실상 native 기준에서는 30프레임 정도, 4060 Ti 비해서 5060 Ti가 확실히 프레임 차이가 나긴 하지만 사실상 그냥 차이가 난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질적으로는 DLSS에다가 frame generation까지 켜야만 콘솔 수준의 60프레임 gaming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버펑크로 가시면 native는 프레임이 뭐 거의 안 나오는 수준이죠. DLSS quality에다가 frame generation 2배를 넣어도 30프레임 수준밖에 안 나옵니다. 두 개의 그래픽카드 차이가 아까보단 좀 적긴 하지만 10% 초반 정도 나고, 5060 Ti 같은 경우는 multi frame generation 지원하기 때문에 3배, 4배까지 사용하면 4배에서는 약 60프레임 정도 나오긴 하지만 옵션 타협을 전 개인적으로 4K를 하실 거라면 보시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리긴 하고요. 우콩 같은 경우는 그래도 프레임 차이가 좀 더 많이 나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함정입니다.
왜냐? 프레임이 1단위밖에 테스트가 안 되는데 실제 프레임 나오는 게 거의 프레임이 제대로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4K에서는 full op으로 프레임을 제대로 뽑을 수가 없다. DLSS 65%에다가 frame generation을 키더라도 30프레임이 채 안 나오는 프레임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냥 QHD로 내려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툼레이더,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뭐 70대도 봤었지만 프레임이 구형 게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나오고 DLSS 넣었을 때는 고주사율 gaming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되고 요것도 한 20% 초반 정도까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파크라이 6는 native에서 약 27% 꽤 차이 나죠. 그리고 포르자 호라이즌도 20%대 프레임 차이가 나면서 특히 frame generation까지 사용을 했을 때, 옵션을 넣었을 때 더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깡 성능에서 더 차이가 나기보다는 AI 기능을 사용을 한 Tensor Core를 사용을 했을 때 더더욱 차이가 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호라이즌 제로 던, 요거는 뭐 거의 비슷비슷한데 이것도 frame generation까지 켰을 때 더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고 10% 중후반 정도 차이가 납니다. 요거는 그래도 DLSS까지 켰을 때부터도 그래도 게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frame generation은 그러니까 희한하게 frame generation이 제대로 안 먹는 것 같아요. 이거는 70 테스트 할 때도 그랬었는데 희한하네. 게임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게임이 이상한 건지 엔비디아 드라이버가 이상한 건지 아무튼 frame generation이 제대로 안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QHD로 넘어와서 QHD는 근데 폭이 조금 더 좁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gaming이 native 기준에서도 60프레임 가량 뽑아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frame generation까지 킨 상태에서는 5060 Ti가 약 18% 가량 꽤 차이가 나면서 90프레임 정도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옵션 타입 보면 한 100프레임 평균도 충분히 쉽게 뽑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사이버펑크는 QHD에서 또 옵션을 거의 다 때려 박아야 DLSS quality에 frame generation 2배까지 해야 60프레임 gaming을 하실 수 있다. 거기다 frame generation 3배, 4배를 했을 때는 그래도 4배 기준에서는 한 110 넘어가면서 고주사율을 뽑을 수는 있지만 이것도 역시나 옵션 타입을 보고 차라리 안정적으로 frame generation 한 3배 키고 144 gaming을 즐기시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콩은 4K 때도 안 나왔지만 QHD는 그래도 이제 게임을 할 수는 있을 정도는 되는데 이것도 옵션 타입을 조금 많이 봐야 될 것 같죠. 왜냐면 DLSS 65%에 frame generation까지 켰을 때 5060 Ti에서 그래도 60프레임 안 나옵니다. 50프레임도 안 나오는데 이 그냥 퍼센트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확실하게 AI 기능들을 사용을 했을 때 frame generation이나 DLSS를 사용을 했을 때 프레임 차이가 4000번대보다 5000번대에서 좀 더 많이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툼레이더 같은 경우는 DLSS 안 켜도 되겠죠? 충분히 프레임 잘 나옵니다. 25%나 차이가 나요. 그리고 파크라이는 29%, 해상도가 낮아질수록 더 차이가 많이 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4060 Ti가 그 3060 Ti랑 비교했을 때 고해상도에서는 좀 연약한 모습을 보여줬고 저해상도로 올 때 좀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도 불구하고 5000번대가 그걸 더 따라잡는, 더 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해상도가 내려올수록 지금 차이가 더 많이 나는 걸 봐서는. 그래서 확실하게 FHD나 QHD 이런 계열의 60 시리즈는 좀 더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포르자 호라이즌 같은 경우도 역시나 프레임 차이가 많이 나는 모습이고, 특히 DLSS에다가 frame generation 켰을 때 35%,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프레임이 172면은 뭐 이제 레이싱 게임이라서 전혀 그냥 걱정 없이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사실상 frame generation을 키지 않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역시나 DLSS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이거 70 때도 똑같았었는데 아직도 똑같습니다. 게임 문제인지 드라이버는 업데이트했는데 게임 문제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호라이즌 제로던은 frame generation이 제대로 안 먹는 <laughs> 게임이었었죠. 여기도 보시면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결과로 3DMark <laughs> 기준으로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타임스파이에서는 약 15% 정도 격차가 나는데 다이렉트 11인 파이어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는 거의 30% 가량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포트로얄, 스피드웨이, 스틸 노마드 같은 최신 벤치들에서도 굉장히 격차가 많이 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독 타임스파이가 좀 낮은 거 보니까 다이렉트 12 게임에서는 좀 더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고요. 렌더링 성능을 보시면 V-Ray 부분에서 CUDA 약 30% 정도 차이 나고 RTX 기준에서도 약 40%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고요. 블렌더 기준에서도 약 25% 가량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데이터들을 보면은 뭐 10% 초반쯤에서 많이 차이가 나면 20%, 막 30%까지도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QHD 같이 해상도가 낮아질 때 좀 더 차이가 많이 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게임마다 차이가 있는데 해상도가 낮을 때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게임들이 유독 있긴 합니다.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3060 Ti 때에 비해서는 그래도 성능 차이가 좀 많이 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60 Ti에서 4060 Ti 넘어갈 때는 <laughs> 좀 욕 많이 먹었죠. <laughs> 차이가 나긴 했어요. 특히 FHD에서는 차이가 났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고해상도로 갈수록 오히려 3060 Ti가 앞선 게임 때 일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뭐 지금은 다 넘었을 거고, 그거 때에 비해서는 5060 Ti가 확실히 성능 향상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긴 합니다. 다만 이제 문제는 MSRP 기준에서는 가격이 감소를 했지만 실제 판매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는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실제 출시되는 제품들의 가격을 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60 시리즈 같은 경우는 뭐 쿨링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4000번대 기준에서는 전체적으로 3000번대에 비해서 전력들이 다 감소를 많이 해가지고 발열이 좀 훨씬 많이 적었죠. 사실상 쿨링을 거의 신경 안 써도 되는 수준까지 낮춰졌었고, 5000번대는 그래도 전력 소모들이 전반적으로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막 쿨링을 중하기 수준에서 크게 신경을 쓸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당히 괜찮은 제품들 아무거나 저렴한 거 구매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뭐 소음 같은 것만 조금 신경 쓰시고.